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너무 춥죠? 하, 겨울 너무 추워요. 특히나 올 겨울은 왜 이렇게 춥죠? 그래서 오늘은 겨울방학 맞이 추위를 이겨내는 니트와 찰떡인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이 신청하신 메이크업도 잊지 않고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아무튼 메이크업 먼저 보고 오실게요. 요렇게 따뜻따뜻 포근한 메이크업으로 데일리로 해주기에도 너무 좋은 메이크업이라 정말 강추입니다. 또 이번 메이크업에는 베이스가 쏙쏙 잘 먹는 저의 꿀팁을 쏙쏙 넣어놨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베이스도 잘 먹고 보습도 더 잘 들어가게 해주기 위해 세안할 때 미처 닦여 나가지 않은 묵은 각질과 먼지를 이렇게 화장솜에 스킨을 묻혀 피부결을 따라 닦아내 정리해줄 거예요. 특히나 전 코 부분 같은 이런 피지나 유분이 많은 곳은 좀 더 꼼꼼하게 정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꼼꼼히 정리를 해주셨다면 기초 전 보타니키보 더마 인텐시브 판테놀 크림 미스트로 피부 당김이나 건조함으로부터 고통받지 않도록 뿌려줄게요. 어, 이 정도 거리에서 칙 하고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들뜸없이 베이스가 잘 먹는 비장의 무기를 사용할 건데요. 짜잔! 바로 이 라네즈 프레쉬 카밍 퀵 토너 팩입니다. 사실 저는 계절에 상관없이 정말 잘 사용하는 팩인데요. 특히나 오늘처럼 이렇게 니트에 잘 어울리게 베이스가 잘 먹어 들어가야 되는 뽀송뽀송한 이런 베이스를 할 때는 꼭 챙겨서 쓰고 있는 팩입니다. 뭐 엄청난 효과는 <laughs> 아니지만 써보면 확실한 효과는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장, 두 장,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한 장씩 잘 떼어내서 양쪽 볼에 붙여주면 한 장이 남는데요. 이건 크기가 애매해요. 무슨 이마가 운동장도 아니고 가위로 잘랐을 수도 없고, 하, 그래서 매번 마지막 장이 절 고민하게 하죠. 근데 또 이게 안 쓰고 버릴 순 없잖아요. 아까워요. 마지막엔 항상 이렇게 반 접어서 이마에 붙여놔요. <laughs> 뭔가 가위를 쓰기는 좀, 좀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떼어준 뒤 톡톡 두드리며 남은 제품도 흡수시켜주세요. 수분팩이라 보습이 되는 건 당연하고 얼굴에 열 많은 분들은 열도 내려줘서 베이스가 더 잘 먹게 도와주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건 안 해본 사람은 모르지만 일단 한번 써보면 메이크업 전에 자꾸 쓰게 되는 그런 버프템입니다. 진짜 강추! 자연스럽고 환한 피부를 연출해주기 위해 베이스로 에뛰드하우스 스위프딘 뽀얀크림 촉촉 수분, 일명 톤업 크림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크림을 드러내준 뒤 손가락으로 잘 블렌딩해서 발라줍니다. 얼굴 중앙부터 펴발라주면 토너크림이 손의 온기와 만나 좀 더 부드럽게 잘 펴발린답니다. 아무래도 토너크림이나 미백크림은 바를 때 얼룩이 지기 쉬우니 조심조심 꼼꼼히 발라주세요. 얼굴 중앙 부분을 중심으로 발라준 뒤 외곽 부분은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가볍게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외곽까지 토너크림을 꼼꼼히 발라주면 아무래도 너무 허옇게 동동 뜨게 되겠죠? 이렇게 반쪽 발라보았는데요. 확실히 안색이 화사해지고 피부가 톤업되었죠. 제품 용기 때문에 양 조절은 좀 어렵지만 발림성도 좋고 화사해지는 느낌도 예뻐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반쪽도 마저 뾰로롱 맑고 화사한 베이스로 만들어줘야겠죠? 촉촉하게 보습이 되면서 건성에게 들뜸없이 예쁘게 바르긴 확실히 좋네요. 하지만 지성분들은 너무 척척하게 기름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토너 크림만으로 맑고 화사한 베이스 완성! 파데나 씨씨 같은 베이스를 바를 때와 달리 정말 내 피부인 듯 자연스럽죠. 이런 토너 크림이나 미백크림은 진짜 이 맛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 중독입니다. 중독. 이번 단계는 저만 알고 싶은 저의 꼼수 방법인데요. <laughs> 사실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는데 원래 작은 차이가 막 이렇게 큰 효과를 일으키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빼놓을 수 없겠죠? 짠! 바로 이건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요런 투명 파우더를 사용할 거예요. 근데 저는 투명 파우더가 아닌 이런 보랏빛 컬러의 파우더를 사용해 줄 거예요. 바이올렛 컬러라 으악! 하실 수 있는데요. 막상 발라보면 바이올렛 컬러는 감쪽같이 사라지고 정말 화사하고 예쁜 뽀송한 피부가 완성돼요. 그래서 이렇게 톤업 크림 같이 정말 민낯 같은 투명한 베이스를 연출해줄 때는 정말 꼭 사용해야 하는 저의 필수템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톡톡톡 쳐주면 발라지는데요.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면 엔지입니다. 안 돼요. 안 돼. 저처럼 이렇게 퍼프를 잘 비벼주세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파우더가 균일하게 퍼프에 묻으면서 필요 없는 여분의 양이 사라지니까요. 얼굴 중앙과 T존을 중심으로 시작해 전체적으로 톡톡 두드리듯 가볍게 발라주세요. 뭐가 발리는 거야? 싶지만 다 발리고 있습니다. 파우더는 발리는 느낌이 들면 가부키 화장이 되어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니트의 찰떡인 뽀송뽀송 투명하고 화사한 민낯 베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보이시죠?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예쁘죠? 아이 메이크업부터 눈썹까지 에뛰드하우스 brow contouring kit 일 호 내추럴 브라운으로 해줄게요. 손가락에 blondie brown을 묻혀준 뒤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발라 은은하게 베이스를 넣어주세요.
정말 소극적인 음영이랄까요? 그리고 초코 브라운을 이렇게 얇고 편편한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 눈두덩이를 들어 올리고 눈꼬리 쪽부터 시작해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세요. 이때도 컬러감이 너무 강하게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하며 눈꼬리를 살짝 빼주고 언더도 눈동자가 시작되는 부분부터 눈꼬리 쪽으로 가볍게 빼주세요. 마무리는 면봉을 이용해 전체적으로 컬러가 부드럽게 스머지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컬러가 강하게 들어가서 강렬한 눈매를 잡아주기보단 스머지된 듯 브라운 컬러가 퍼지면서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 눈매를 만들어주는 거죠. 다음으로 블론디 브라운을 손가락에 묻혀준 뒤 눈썹과 노즈 쉐딩을 함께 넣어준 후 코끝과 코 옆선도 정리해 윤곽을 살려준 뒤 스마일! <laughs> 이렇게 미소 지어준 뒤 애교살 밑부분에 블론디 브라운으로 음영을 잡아 한층 더 사랑스럽게 애교를 폭발시켜주세요. 눈썹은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그냥 내 맘에 드는 브라운을 만들어서 그려줄게요. 눈썹 끝부분부터 앞쪽으로 그려주며 각이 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동글동글 아치형으로 완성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컬러부터 눈썹 모양까지 모두 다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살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페리페라 노즈업 하이라이트 이 호 골드 하이라이팅을 이용해 우아함 한 스푼, 도도한 두 스푼, 금수저 콧대, 시크 엘레강스 골드빔을 넣어줄게요. 근데 이게 됨? 이게 될까요? 되면 좋겠당. <laughs> 눈 앞부분 쪽에 콕콕 찍어 발라준 뒤 톡톡 두드려서 펄 섀도우인 듯 하이라이트인 듯 두 가지 효과를 한 번에 줄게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금수저 콧대를 만들어주고 C존과 입술산 턱끝에도 콕콕 발라주고 톡톡 두드려 엘레강스 골드빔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어떤가요? 우아함 한 스푼, 도도한 두 스푼, 하이라이트가 잘 들어갔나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면봉에 묻혀준 뒤 애교살에 스리슬쩍 넣어주면 순식간에 감쪽같이 사랑스러운 애교살도 장착 완료입니다. 립을 발라주기 전에 물티슈를 이용해 입술을 한번 닦아줄게요. 핑키쉬 엠엘비비 로즈 컬러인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칠 호 아련 폭발을 면봉을 이용해 입술 중앙부터 전체적으로 펴발라 아련한 느낌을 준 뒤 에센스의 촉촉함을 가득 담은 비욘드 앨리스 인 글로우 오일 틴트 공사 버건디를 입술에 레이어드해 베이스로 발라놓은 엠엘비비 위에 살짝 올라오는 버건디 컬러가 어우러지며 분위기는 폭발하며 생기 가득한 느낌으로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니트와 찰떡인 포근한 느낌의 따뜻한 브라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 추운 겨울 이 메이크업이면 어때요? 나 혼자서도 이렇게 아 따뜻해 따뜻하게 <laughs> 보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우리 그럼 이 메이크업으로 올겨울 따뜻하게 겨울방학을 나봐요. 알았죠? 약속? 아 여러분 혹시라도 방과후 메이크업으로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다면 밑에 댓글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샤샤샤샥 준비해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과 오늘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